인성이라고 표현해요. 다시 봅시다. 나와. 평미래가 개념이 이런 것이다. 얘가 밀어. 밀 때 밀어서 다 누구나 똑같은 사고 체계를 갖게 만드는 그 막대기를 평미래라 그래. 평미래를 개라 그래. 그래서 개념이라는 단어가 나왔다 그랬어요. 덕이라는 말을 들으면 같은 생각이 들어와야 돼. 근데 한 번도 공부한 바가 없으니 덕 그러면 뭐 서로 그냥 딴 데로 간다고. 그 다음 진화가 안 돼. 그래서 평미래, 평미래 개자와 개념이라는 단어가 생겨야 여러분하고 저하고 의사소통이 된다. 나와 저 사람이 말이 통하려면 첫째 뭐가 있어야 돼?
개념,
개념이 있어야지. 개념이란 단어가 뭔지 예를 들어서 우리는 백설공주 그러면 피부가 하얀 공주지. 근데 아프리카 애들은 백설공주 그러면 알아들을까? 걔네들은 눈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눈이 하얗다는 걸 몰라. 걔네들은 본 적도 없으니까. 백설공주 그래야 못 알아들어. 하얗다가 걔네들은 개념이 뭐야? 곰팡이라. 야, 개기름 선생님 아니야? 지성이냐고 물었더니 자기는 지성인이 아니래. 그럼 뭐냐 그랬더니 개기름이 낀데. <laughs> 아프리카 애들은 하얗다라는 개념이 곰팡이에요. 곰팡이가 하얗거든. 그래서 걔들은 곰팡이 공주 그래야 피부가 하얀 공주라고. 우리하고 이렇게 개념이 다른 거야. 여러분하고 저하고도 개념이 달라 지금.
완전히 틀리죠.
예?
완전히 틀리다고요.
완전히 틀리다고. 그래서 그 개념이 일단 같아야 돼. 이게 있어야 돼. 개념이 서로 같아야 말이 통하지.
그럼요.
통할 때 개념을 전달하는 걸 뭐라 그래? 전달한다 그래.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뜻을 전달하는 거. 전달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트랜스퍼,
전달. 이게 개념을 컨셉이라는 말로 많이 쓰죠. 전달이 communicate야.
펜던트, 트랜스퍼,
Communicate고 내 개념을 전달하는 거야. 그러면 전달을 해서 뜻이 서로 이해가 되면 뭐가 돼?
펜던트,
소통이 되죠. 소통이 영어로 뭡니까? 온 사회가 소통이 안 된다 그러지? 소통이 뭔지를 알아야 왜 안 되는지를 알지. 소가 먹는 여물통이야? 그 소통이 뭐야 이게?
커뮤니케이션.
여기 있잖아. 커뮤니케이션은 전달이잖아. 전달. 개념을 전달하는 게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펜던트,
소통은 전달이 되어가지고 서로를 아는 거야. Understand. 소통은 understand예요. Understand. 이게 한자말로 풀어도 이게 나와. 저기에 있는 물을 이리 끌어오고 싶어. 근데 옛날에 호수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잖아. 그래서 가만히 대나무를 공부해 보니까 대나무 가운데가 비었어. 비었지? 야, 이거 봐라. 그래서 불을 달궈서 구멍을 뻥 뚫고 뻥 뚫었어. 그랬더니 물이 물이 이리 들어가면 밑으로 쭉 흘러내리더란 말이야. 그래서 대나무를 쭉 연결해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그런 뒤에 여기다 깔때기를 씌워. 깔때기를 씌우고 물을 부으니까 물이 쭉 흘러서 이리 오더란 말이야. 요거를 그대로 글자로 옮긴 게 이거 대나무 같지? 대나무. 그쵸? 대나무, 대나무. 대나무에 깔때기 씌웠지? 앞으로 흘러나가지? 이게 무슨 자야? 이게 통이야. 그래서 흘러간다. 흐를 소자를 썼다고. 대나무에 대한 공부가 돼야 소통이 되는 거야. 우리는 사람에 대한 공부 일개도 안 하고 서로 소통이 안 된대. 안 되는 게 당연하지. 선인장이나 나팔꽃도 공부해서 물 주고 밥 주는 법 아는데 사람에 대한 공부 일개도 한 적이 없다니까. 그리고 이게 안 된대. 소통이 안 된대. 이게 안 되는데, 이게 안 되는데 어떻게 이게 되나? 여러분 잘못 아니에요. 이 사회에 어른이 없는 거야. 어른이.